개그우먼 김신영이 몸무게 83kg에서 1년 반 만에 38kg을 감량해 10년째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다. 김신영은 15일 방송된 MBC 라디오 FM 4U 정오의 희망곡 김신영입니다에서 대밥상 이벤트 잘 먹었습니다 코너를 진행했다. 코너에 참여한 한 청취자는 저희 회사 과장님을 추천한다. 젊었을 때 유도를 해서 살이 잘 안 빠지는데 요즘 다이어트를 한다며 장가도 가야 되는데 다이어트 성공해서 좋은 일 생겼으면 좋겠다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. 이에 김신영은 운동을 했다가 그만두면 살이 기하급수적으로 찐다. 근육도 빠지고라며 먹던 흐름이 있잖아. 그 흐름과 운동했던 흐름이 잘 맞으면 근육으로 바뀌는데 제가 유도선수 출신이다 보니 살 빼는 게 어렵다는 걸 너무 잘 안다고 말했다. 김신영은 먹던 습관은 그대로 있는데 잠을 자버리니까 지방 축적 시간이 굉장히 길어진다며 그래서 저는 살을 1년 반에 걸쳐서 38kg을 뺐다. 83년생인데 83kg까지 쪄서 이거 동탄은 안 된다고 생각해서 살을 뺐다고 말했다. 또 그게 이제 10년이 됐다. 유지 10년 차다. 살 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안다고 덧붙였다.